예레미야 37장 바빌로니아 왕 루간 넷살은 여후야 김의 아들 고니아를 대신하여 요시아의 아들 시드기아를 유다 땅의 왕으로 앉혔다. 그런데 왕이나 그의 신하들이나 그 땅의 백성이나 할것 없이 모두가 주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전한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 그때에 시드기야 왕이 셀레미야의 아들 여후갈과 마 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보내어서 자기들을 도와 그들의 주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달라고 청하였다. 그때는 예레미야가 아직 감옥에 갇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백성 사이에서 자유롭게 활동하던 때였으며 파루의 군대가 이미 이집트에서 출동하, 출동했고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바벨로니아 군인들은 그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퇴각한 때였다 그때의 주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를 보내어 나에게 물어보도록 한 유다 왕에게 너희는 이렇게 전하여라. 너희를 도우려고 출동한 바로의 군대는 제 나라 이집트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는 다시 와서 이 도성을 공격하여 점령하고 불질러 버릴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바빌로니아 군대가 틀림없이 너희에게서 떠나갈 것이라고 생각함으로써 너희 자신을 속이지 말아라. 그들은 절대로 철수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를 공격하는 바벨로니아 군대 전체를 너희가 물리쳐서 오직 부상평들만 남긴다 하여도 그들은 각자의 장막에서 떨치고 일어나 나와서 이 도성을 불질러 버릴 것이다. 바빌로니아 군대가 바루의 군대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철수하였을 때에 예레미야는 집안의 상속 재산을 물려받을 일이 있어서 예루살렘을 떠나 베냐민 땅으로 가려고 길을 떠났다. 그가 베냐민 문에 이르렀을 때에 그곳에 한 수문장이 있었는데 그는 하나냐의 손자이며 셀레미야의 아들로서 이리야라고 하는 사람이었다. 그가 예언자 예레미야를 붙들고 말하였다. 당신은 지금 바빌로니아 군인들에게 투항하러 가고 있어. 이 말을 듣고 예레미야가 "그렇지 않소. 나는 바빌로니아 진영으로 투항하러 가는 사람이 아니오 하고 해명하였으나 이리야는 그 말을 듣지 않고 예레미야를 체포하여 고관들에게로 데려갔다. 고관들은 예레미야에게 화를 내며 그를 때린 다음에 서기관 요나단의 관저에 있는 구치소에 예레미야를 감금시켰다. 그때에는 그 집이 감옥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이다. 그곳에는 지하 감옥이 있었는데 예레미야는 거기에 들어가서 오랫동안 갇혀 있었다. 하루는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왕궁으로 데려와서 그에게 은밀히 물어보았다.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신 것이 없습니까? 그 때에 예, 예레미야가 대답하였다. "예습니다. 예레미야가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말하였다. "인금님께서는 바빌로니아 왕의 소나귀에 들어가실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시디기야 왕에게 호소하였다 "제가 인금님과 인금님의 신하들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지었다고 저를 감옥에 가두어 두십니까? 바빌로니아 왕이 우리나라를 치러 오지 않을 것이라고" 인근님께 예언하던 인근님의 예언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 이제 부디 저의 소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높으신 인근님, 부디 저의 강구를 받아주셔서 저를 다시 서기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말아주십시오. 거기에 가면 살아나올 수가 없습니다. 시드기아 왕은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려 예레미야를 그니대 뜰에 가두고 그 도성에서 양식이 모두 떨어질 때까지 빵 만드는 사람들의 거리에서 빵을 매일 한 덩이씩 가져다가 예레미야에게 주게 하였다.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는 그니데 뜰 안에서 지내게 되었다. 38장 마딴의 아들 스바냐와 스바니아, 스바데아와 바수울의 아들 그달리아와 셀레미아의 아들 유갈과 밀기야의 아들 바스후리 예레미야가온예레미야가온 백성에게 이렇게 전하는 말씀을 들었다 나 주가 말한다 이 도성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전쟁이나 기근이나 연병으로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인들에게 나아가서 항복하는 사람은 죽지 않을 것이다 적어도 자기의 목숨만은 건질 것이며 계속 살아남게 될 것이다 나주가 말한다. 이 도성은 반드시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에게 넘어간다. 그들이 이 도성을 점령한다. 대신들이 왕에게 말하였다. 이 사람은 마땅히 사형에 처해야 합니다. 그가 그런 말을 했어. 그가 이런 말을 해서 아직도 이 도성에 남아있는 군인들의 사기와 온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참으로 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않고 오히려 대왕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대답하였다. 그가 여기에 있어 죽이든 살리든 그대들 뜻대로 하시오. 나에게 무슨 힘이 있다고 그대들에게 반대하겠소? 그래서 그 고간들이 예레미야를 붙잡아가서 붙잡아서 왕자 말기야의 집에 있는 물 웅덩이에 집어넣었다. 그 웅덩이는 그네들의 뜰 안에 있었으며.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밧줄에 매달아 웅덩이 속으로 내려보냈는데, 그물 웅덩이 속에는 물이 없고 진흙만 있어서 예레미야는 진흙 속에 빠져 있었다. 왕궁에 에티오피아 사람으로 에벳멜렉이라고 하는 한 환관이 있었는데, 그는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물 웅덩이에 집어넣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때의 왕은 베냐민 문 안에 머물러 있었다. 에벤멜렉은 왕궁에서 바깥으로 나와 왕에게 가서 이렇게 아뢰었다 노프 신임금님저 사람들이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한 일들은 모두 악한 것 뿐입니다 그들이 예레미야를 물웅덩이 속에 집어넣었으니 그가 그 속에서 굶어 죽을 것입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성 안에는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때의 왕은 에티오피아 사람 에벳멜렉에게 이렇게 명령하였다. 너는 여기 있는 군인들 가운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예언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어서 그를 그물 웅덩이 속에서 끌어 올려라. 에벳멜렉이 <laughs> 에벳멜렉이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의 의복 창고로 들어가서 헤어지고 찢어진 옷 조각들을 거기에서 꺼내다가 밧줄에 매달아서 물웅덩이 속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내려주었다. 에디오피아 사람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말하였다. 헤어지고 찢어진 옷조각들을 양쪽 겨드랑이에, 겨드랑이 밑에 대고 밧줄에 매달리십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였다. 사람들이 밧줄을 끌어당겨서 예레미야를 물웅덩이 속에서 끌어올렸다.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는 그니대뜰 안에서 지내게 되었다. 시드기야 왕은 사람을 보내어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주님의 성전 셋째 문 어귀로 데려왔다. 그리고 왕은 예레미야에게 말하였다. 내가 그대에게 한 가지를 묻겠으니, 아무것도 나에게 숨기지 마시오. 그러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에게 대답하였다. 제가 만일 숨김없이 말씀드린다면, 임금님께서는 저를 죽이실 것입니다. 또 제가 임금님께 말씀을 드려도, 인근님께서는 저의 말을 들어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은밀히 맹세하였다. 우리에게 목숨을 주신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오. 나는 그대를 죽이지도 않고 그대의 목숨을 노리는 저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지도 않겠소. 그러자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말하였다. 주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인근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바빌로니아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여야 한다. 그러면 너는 너의 목숨을 구하고 이 도성은 불에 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와 너의 집안이 모두 살아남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네가 바빌로니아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않으면 이 도성이 바빌로니아 군대의 소나기에 들어가고 그들은 이 도성에 불을 지를 것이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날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런데도 시드기아 왕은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대답하였다. "나는 바빌로니아 군대에게 투항한 유다 사람들이 두렵소. 바빌로니아 군대가 나를 그들의 손에 넘겨주면 그들이 나를 학대할지도 모르지 않소." 예레미야가 말하였다. 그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부디 제가 임금님께 전하여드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래야 임금님께서 형통하시고 임금님의 목숨도 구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인근님께서 항복하기를 거부하시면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일들이 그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보십시오, 유다의 왕궁에 남아 있는 여인들이 모두 바빌로니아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가면서 이렇게 탄식할 것입니다. 이렇게 탄식할 것입니다. 믿던 쪽기에 도기에발 찍혔다. 친구들이 너를 속이고 멋대로 하다가 네가 진창에 빠지니 너를 버리고 떠났다. 인근님의 모든 아내와 자녀들도 바빌로니아 군대에 끌려갈 것이고 인근님께서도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붙잡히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도성도 불에 타버릴 것입니다 그런데도 시드기아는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이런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발설하지 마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대는 목숨을 부지하지 못할 것이오 나하고 얘기했다는 것을 고관들이 알면, 그들이 그대에게 와서 "나하고 무슨 말을 하였으며, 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자기들에게 사실대로 말하라고 할것이요 그들이 그대를 죽이지 않겠다고 하면서 아무것도 숨기지 말라고 말하라 말하라고, 아무것도 숨기지 말고 말하라고 할것이요 그러면 그대는 그대가 요나단이 집으로 돌아가면." 죽게 될 터이니 그곳에서 돌려보내지 말아달라고 임금님에게 간청하였다고만 대답하시오 과연 고간들이 모두 예레미야에게 와서 물어보았다 그때의 예레미야는 왕이 자기에게 명령한 그 말대로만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 이야기의 내용은 전혀 탄로나지 않았고 대신들은 예레미야에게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함락되는 날까지 그니대들 안에 머물러 있게 되었다. 제시 대신들이 최강파워네 취야